그냥 나 높은 그네를 만들어서 그네 타고 우주 간다고 하지 그래? 유레카. <laughs> 너 천재인데? 야 잠깐만, 야 그네로 우주 갈 생각을 왜 못했지? 땅덩이 넓은 데 있지. 아우토반이었나? 거기에 그네 정거장 이따만한 걸 세운 다음에 그 그네를 해가지고 우주로 날려. 와, 야 너 진짜 천재인데?
산소는? 영양소 섭취는? 대기권에서 불타 죽는 위험은?
그거를 이과들이 해야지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. 기압 차이를 견딜 수 있는 뭐 우주복 같은 걸 좀 만들든지, 몸 밧줄 잡고 햇님 날리면 되는 오누이 같은 소리를 하려고요? 그것도 몰라 사실. 실화 기반일 수도 있지. <laughs> 너네 그 우주 리셋설 알아? 야 그런 미스테리들이 진짜 실제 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. 옛날에 햇님도 말하고 막 달님도 말하던 시절이 있을 수도 있죠. 왜 옛날 동화책 보면 뭐 호랑이도 말하고 그랬었다며. 뭐야, 지피티가 그네로 우주 가기는 안 된대? 지피티 걔가 뭘 한다고 씨발. <laughs> 해보고 말해! 시도도 하지 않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그 패배주의자들 마인드, 가장 경계해야 되는 제일 최전방에 있는 적이에요.